나온 판례인데, 이혼 소송을 했는데 위자료가 맞바람을 피는 경우에는 쌍방이 불륜했으니까 어느 한쪽의 불법성이 현저히 크다고 볼 수 없다라고 해서 서로서로 위자료 줄 필요 없다, 다 똑같이 잘못했다 해서 쌍방 위자료 청구가 기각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상간행위자한테 내가 위자료 청구를 했잖아요. 내 예를 들어서 내가 여자야. 그러면은 내 남편의 상간행위자한테 내가 위자료 청구하고, 나도 바람을 폈으니까 내 남편도 상간남한테 위자료 청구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각자 서로 위자료 청구를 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이혼 소송 판결이 먼저 나면서 너네 둘 다 똑같이 맞바람 폈으니까 똑같이 잘못했으니까 이거 둘 다 위자료 줄 필요 없어 라고 판단이 나면 어떻게 돼요? 내가 상간행위자한테 제기한 소송의 위자료 청구도 기각이 될 수 있어요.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 실제로 그런 최근에 판례가 나왔거든요. 그럴 때는 이혼 시점과 상간소송 시점을 굉장히 잘 조율을 해야 됩니다. 맞바람을 핀 사람이다 이런 경우고, 내가 상간소송을 제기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 상간 판결을 먼저 내려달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혼 판결을 받는 게, 이혼 판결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상간소송에서 위자료를 받고 나서 이혼 판결을 받는 게 낫겠죠?